아이, 좋아. 얜 누굴까?
엄마.
엄마야?
어.
얘 이름은 뭘까?
김이삭.
이삭인가?
응.
음. 엄마. 음? 지금은 바빠. 나중에 해. 엄마. 바쁘다고. 나중에 불러봐. 음. 아빠.
음, 지금은 바빠. 나중에, 나중에. 지금은 바빠.
나도 나도 할래요.
지금은 안 돼. 나중에 크면 해, 나중에.
콩실이는 화가 나서 진짜 진짜 화가 나서
내가 안아줄까?
난 너무 슬퍼. 내가 엄마도 부르고 아빠도 부르고 그랬는데 다 바쁘대 하고 울어버렸대요.
민영아, 어, 왜 그래?
콩실아!
콩실아!
헉, 누가 부르는 걸까?
아빠.
곰인형이 불러.
콩실아! 나, 나 좀 불러줘. 나 불러. 나 좀 봐봐.
지금은 바빠. 나중에.
<laughs> 지금은 안 돼?
음, 지금? 왜? 음, 콩실이가 뭐하고 놀아? 헉, 콩실이랑 곰돌이랑 의사놀이라고 있네요. 콩실아, 음, 지금은 바빠요. 나중에요.
사랑하는 콩실아.
지금은 바빠요. 나중에요. 헉? 곰돌아, 곰돌아, 코 하고 있어. 알았지? 이제 다 됐다요. <laughs> 그래, 엄마가 아까 미안했어. 엄마가 아까는 우리 콩실이 예쁜 파이 만들어, 맛있는 파이 만들어 주려고 엄마가 바빴던 거야.
그래, 그래. 아빠도 우리 콩실이 이쁜 의자 만들어 주려고 바빴단다. 미안해. 미안해, 콩실아. 알았지?
아, 그랬어요? 알았어요. 전 아까 너무 서운했어요. 놀고 싶었는데 아빠랑 엄마랑 같이 놀고 싶었는데 서운했어요. 근데 곰돌이가 저랑 놀아줬어요. 그래서 괜찮아요.
그래? 곰돌이랑 재밌는 얘기, 재밌는 놀이를 했니? 음, 그래, 알았다. 앞으로는 아빠도 엄마도 자, 같이 놀아줄게. 끝. 헉, 콩실이가 아까 왜 서운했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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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빠랑 이제 만들고 하던데 아빠가 이제 만들지 말라고 했어.
이- 어? 음. 아, 아니, 바빴나 봐. 아빠가 바빠서 안 놀아줬나 봐. 헉, 어, 얘는 뭐지? 얘 이름 뭘까? 헉, 꼬물아, 사랑해. 사랑해. 윤희야, 윤희야, 공항 가자. 꼬물아, 꼬물아, 공항 가자. 응? 어디 가지? 우와, 저기 물 나온다, 물. 우, 저기 봐, 저기. 우. 히히히, 흔들그네다. 흔들, 흔들. 이삭이 흔들그네 탔어요, 안 탔어요?
탔어.
요 그네 타본 적 있지?
응.
엄마랑.
응.
맞아. 어? 윤희야, 이제 그만 갈까? 네, 엄마. 헉, 근데 얘 뭐야? 꼬물이가 울고 있어. 왜 울고 있을까?
얘가 안 들어갔어.
맞아. 꼬물이를 놓고 가버렸나 봐. 어? 없어요, 없어. 내 꼬물이 어디 갔지? 글쎄, 꼬물이가 어디 갔지?
내가 찾아줄까? 꼬물이 내가 찾아줄까?
그럴까? 엄마랑 같이 찾아볼까? 꼬물이가 어디 있을까요? 아까 어디 있었지?
이사.
맞아, 의자에 있었어요, 꼬물이가. 우리 꼬물이가 의자에 있다고 말해줘.
이사 있어?
의자에 꼬물이가 있대. 응? 할머니, 제 꼬물이 못 봤어요. 털이 정말 보들보들보들해요. 털이 보들보들하다고? 어떡하지? 군세 못 봤는데. 아유, 어떡하나? 음. 누나, 누나, 내 꼬물이 못 봤어? 응? 눈이 반짝반짝해. 눈이 반짝반짝하다고? 못 봤는데? 음, 음, 꼬물이를 계속 찾고 있어. 아, 꼬물아, 꼬물아, 어디 있니? 울지 마, 윤우야. 꼭 찾을 수 있을 거야. 정말? 그럼, 정말. 우리 잘 생각해보자. 꼬물이가 어디 있었지?
이사에 꼬물이 있는데.
그래, 우리 집에도 꼬물이 있지. 근데 윤우인가 봐. 윤우가 꼬물이가 없어졌대. 꼬물이 어디다, 어디 있었지?
윤우 우니까 안 이쁘지.
그래, 윤우 우니까 안 이쁘다. 글쎄, 꼬물이가 어디 있을까?
애기, 애기 아니고 울어.
맞아.
아저씨, 아저씨, 제 꼬물이 못 봤어요? 꼬물이? 꼬물이가 어떤 게 생긴 거니? 털이 보들보들하고요. 눈이 반짝반짝하고요. 아주 귀여운 애벌레 인형이에요. 못 봤어요? 응? 그래? 혹시 이 인형이 꼬물이 아니니? 헉, 찾았어. 맞아요. 내 꼬물이에요. 하고 꼬물이를 찾았대요. 우와, 끝. 어떻게 됐을까? 꼬물이랑? 끝이 아니네? 응? 꼬물아, 잃어버려서 미안. 정말 정말 사랑해. 음, 사랑한대요. 이삭이는 사랑하는 거 있어요?
응.
누굴 가장 사랑해요?
꼬물이 이상해 집에 없어.
꼬물이 두 개나 있거든. 큰 꼬물이도 있고 작은 꼬물이도 있거든. 이삭이는 사랑하는 것 뭐 있어요?
엄마, 보여줘봐.
음, 이따가 그러면 책 읽고 보여줄게요.
응.
이건 뭘까? 짠! 어디 어디 숨었니? 꼭꼭 숨어라. 헉? 오? 얘들아, 숨바꼭질하러 가자. 너구리가 눈을 가리고 노래를 부르자 친구들이 숨 곳을 찾아요. 꼭꼭 숨어라 머리카락 보일라. 꼭꼭 숨어라 머리카락 보일라. 헉, 숨바꼭질 놀이라네. 다, 추, 다 숨었으면 찾는다. 어? 어디 어디 숨었니? 오? 어? 헉, 풀숲 뒤 뾰족한 귀 두 개가 있어. 뭘까?
고양이.
헉, 고양인가? 헉, 어? 찾았다! 야옹, 야옹, 고양이다. 나 고양이 잡혔네. 헉, 어? 어디 어디 숨었니? 나무 옆에 검정색 줄무늬가 있네. 누굴까?
어, 하마인가?
하마인가?
응.
하마가 줄무늬가 있나?
어,
얼룩 얼룩.
얼룩말.
얼룩말 맞았어요. <laughs> 찾았다. 얼룩말 정답. 얼룩말 찾았네? 어?
어디 어디 숨었니? 연못 옆 동그란 눈 두 개가 있어. 얘는 뭘까?
개구리.
개구리일까? 헉, 찾았다.
응.
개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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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개구리 노래를 한다. 아들, 손자, 며느리 다 모여서. 어? 잡혔네. 개구리도 찾았어요. 어? 어디 어디 숨었니? 어? 바위 뒤에 길쭉한 코가 있대. 누구지? 길쭉한 코.
어, 코끼리.
맞나? 어, 맞다. 음, 코끼리 아저씨는 코가 손이래. 과자를 주면은 코로 받지요. 오, 뿌, 코끼리 찾았어요. 정답. 또 뭘, 뭐가 숨었지? 어? 어디 어디 숨었니? 어? 나무 위에 빨간 엉덩이 누구지? 얘 뭘까?
원숭이.
원숭인가? 어? 맞다. 웃기기 웃기기. 아, 원숭이 엉덩이는 빨개. 빨가면 사과, 사과는 맛있어. 어, 나도 잡혔네. 원숭이도 찾았어요. 어? 어? 어디 어디 숨었니? 어? 낙엽 속에 멋진 갈기가 있어. 낙엽 속에 멋진 갈기 누굴까?
사사.
사자인가? 오, 에, 멋쟁이 나는 사자, 갈기가 멋진 사자. 헉, 사자도 찾았어요.
사사, 너 말 안 듣는 친구를 잡아가니?
어, 나는 말 안 듣는 친구 잡아가냐고?
응.
음, 잡아갈 거야. 이작이도 그니까 말 잘 들어. 안 들으면 잡아갈 거다. 어, 어떻게 됐을까? 우와, 야호, 내가 다 찾았다. 너구리가 신이 나서 소리쳤어요. 얘는 뭐예요?
개구리.
얘는요?
고양이.
얘는요?
어, 얼룩말.
얘는 뭘까?
어, 너, 너구리.
어, 얘는?
어, 코끼리.
얘는?
원숭이.
얘는?
사사.
맞아, 다 찾았대요. 우리 한번 숫자 세볼까? 시작. 하나.
하나가 아니야, 둘이야.
아니야. 하나, 둘, 이렇게 한번 세보자. 시작. 하나, 둘, 그 다음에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끝! 일곱 마리였네요, 동물은. 네, 그래서 꼭꼭 숨어라 머리카락 보일라.
어, 사자는? 사자.
응, 사자도 있어요.
사자.
맞아. 헉, 동물 일곱 마리 친구들이 놀면서 숨바꼭질 놀이 했나봐. 숨바꼭질 놀이는 너무 재밌어. 우리 내일 또 하자. 그래, 친구들아 잘 가. 너구리와 친구들은 노래를 부르며 집으로 돌아갔대요. 끝. 오, 재밌었다. 끝, 안녕.